역함수의 넓이를 구하는 거 다 까먹었을 수도 있으니 널 y부터 하라 했죠. Y부터. 우리가 이거 구하는 거 어떻게 하죠? 여기 a부터 b라고 합시다. 어떻게 구해? <clears throat> 이 점이 중요하죠. 여기가 a, 알파, b, 베타 라고 하면 박스, 박스, 그리고 노란색이 없네. <clears throat> 노란색이 필요해. 정적분 이 구도로 보라는 거죠. 그래서 빼기 빼기 이렇게 하는 거죠. 식을 <clears throat> 써보면 여기는 b 곱하기 베타, a 곱하기 알파, 여기는 integral 어디서부터? 알파부터 베타까지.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죠. F dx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게 이거다. 기억나? 역함수는 어떻게? 이, 이걸 그대로 가져다가 하는 거예요. 역함수는. 역함수는 일단 y는 x의 대칭이죠. 그러니까 역함수를 구해라 라고 하면 역함수에 해당하는 뭘 이용한다? F를 이용한다는 거야. 그랬을 때 a부터 b까지 탁탁탁탁 탁탁탁탁탁. 자, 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바꿔준다? A부터 B까지 얘로 바꿔준다 그랬지. 똑같잖아. 서로 대칭이니까. 생각을 해봐. 여기가 a, 영이니까 여기 영, a 이렇게 간 거죠. B, 영이니까 영, b 이렇게 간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점을 내가 a, 알파라고 하고 이 점을 b, 베타라고 할게요. 그럼 f는 반대로 여기가 뭐겠어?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가 되는 거고 여기는 베타가 되는 거겠지. 그쵸? 알파 베타, 그러니까 A, 알파, 알파, A 역함수의 관계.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이제 어떻게 돼요? 빨간색에다가 파란색 빼주고 노란색 빼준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식이 어떻게 돼? 똑같지? 이렇게 보면 됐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 붙인 것 뿐이야. Y축을 구할 줄 알면 역함수만 내가 딱 갖다 쓰면 돼. 여러분 교재에 보면 다 뭐라 적어져 있냐면 내가 여기 알파라 베타란 말을 쓰기 싫어가지고 알파 대신에 inverse A라고 해놨고 inverse B라고 해놨다 뿐이지 식은 다 똑같습니다. 알파 베타. 그리고 미적분 할 거면 이걸 잘해야 돼. 미적분에서는 이걸 하나 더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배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럼 봐, 다시 봐. 여러분이 지금 딱 생각해야 되는 거 뭐야? A, B가 있으면 식에 뭐가 필요해? 알파, 베타가 필요하지. 그치? 알파, 베타 찾고 그림 딱 그려가지고 끝내는 게 핵심이라고 골자예요. 아시겠어요? 이해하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라, 보자 이 말이에요. 문제를. 자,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했어. 역함수를. 뻔해, 뻔해. 이게 무조건 뻔해 나오는 게 역함수가 이제 지엑스라고 했어요. 뻔한데 못 푸는 거 있지. 그게 공부 안 해서 성적 안 나오는 애들이야. 능력이랑 아무 상관없이. 복습만 하면 되는 거거든. 음, 그런 걸 잘해야 돼. 그러니까 능력으로 내가 해결할 필요가 없는 애들이 있어. 그럼 봐. 여기서 이 관계가 무조건 여기가 연결이 될 수밖에 없어요. 구조가. 그럼 자, F 입장에서 영 콤마 이죠. F 입장에서. 이, 얼마겠어? 십사겠지 뭐. 그럼 G, 입장에, G 입장에서는 역함수니까 이, 영, 십사, 이겠지. 그치? 그럼 얘는 내가 구할 수 있다, 그죠? 이거 구하는 게 문제잖아. 그러니까 역함수는 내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적분을 하는 게 핵심이니까. 됐죠? 그러면은 얘를 이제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얘가 이제 이렇게 G였다고 보면 여기 이제 F가 있다고 치자 이거야. F가. 그런데 이부터 어디까지예요? 십사까지죠. 그러니까 얘도 이부터 십사까지겠지. 이거 구하는 거지. 그럼 알파, 베타가 중요하다 했잖아. 알파 얼마? 알파 얼마? 영. 이, 영.
생긴 게 좀
아, 생긴 건 어쩔 수 없지. 내가 얘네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알아? 그러잖아. 알 수 없잖아. 근데 원리는 다 똑같다니까? 그럼 베타 얼마?
십사, 아, 이,
이. 오케이? 음. 그러면 자, 빨간 박스 얼마?
사십팔,
그렇지. 사십팔. 파란 박스 영.
아, 영.
영이잖아. 노란색 integral, 어이구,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영부터 이.
영, 영부터 이까지 f dx지.
F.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준 거야. 이렇게 날리라고. 답은 얼마? 누가 사십팔이라 그랬어? <laughs> 어? 사십팔 누구야?
아, 이.
십사 곱하기 이잖아. 아니, 나 당황했네. 뭐 잘못한 줄 알고. 어, 답은 몇 번? 삼 번이야. 오케이?
이십팔.
아, 이십팔이야? 아, 이거 내가 잘못했네. 그스그시 뭐 이러잖아. 어. 그선 그학 뭐 이런 거야. 어. 알겠죠? 구조 보여요? 근데 왜 내가 이렇게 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으로 가르치겠어? 시험에 이렇게 여러분 풀기 좋게 영, 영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잖아. 그치? 근데 버젓이 여러분이 y축으로 적분하는 것이 나와 있는 교과서들이 있는데 충분히 학교에서 낼 수 있다고. 수투 내용으로 이렇게 쓱 뜯어가지고. 그랬을 때 무슨 관계를 잘 보라고? 이렇게 낼 수밖에 없다고? 얘가 어떻게 보여야 돼? 그러니까 이게 압축된 지식이 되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예요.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다고. 압축된 지식, 압축된 지식이 되면. 오케이? 연습해야겠죠? 연습해서 맞추면 얼마나 좋아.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은 그 X축으로 둘러싸인 거 나오거나, X축, 아니, Y는 X로 둘러싸인 걸로 하거나. 얘는 그냥 계산 문제잖아. 이거는 계산. 그치? 얘는 여러분이 이렇게 이 문제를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는 원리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어려운 문제가 풀릴 거라 이 말이야. 뒤에 있나? 어, 보진 않았는데. 쓱 봐볼까? 고난도 문제 중에 역함수 있나 봅시다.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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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 역함수 여기 있긴 하네. 그렇지. 오백팔십 번. 이런 거 풀 때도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놓고 푼다라는 건데, 아, 얘는 쉬운 문제긴 하네요. 얘도 이제 의미를 잘 이해를 해보면 다양하게 풀 수 있다는 거죠. 영, 육, 영, 육. 얘는 왜 의미가 어떻게 돼? 영부터 육까지 인버스를 빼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얘 구할 때도 아까랑 똑같은 거야. 얘 영, 영이고 육, 육이지. 알파 베타 똑같네 얘는. 그쵸? 어, 똑같네. 그러니까 알파 베타가 똑같으니까 육십육에 삼십육 빼기 영 빼기 integral 영부터 육까지 f dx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얘가 앞에 마이너스만 이제 제거해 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 이 지식이 머릿속에 있으면 어떻게 나와도 빨리빨리 이렇게 전환이 가능한 지식으로 처리할 수 있다고. 핵심은 뭐다? 내가 얘를 안 구하겠다는 거야, 에프엑스를. 됐어요? 그럼 얘도 봐봐. 영부터 에프엑스 디엑스는 영부터 육까지 x 디엑스를 빼준 거다. 그러면은 이게 얼마예요? 영부터 육까지니까 십팔이 십팔. 십팔 빼준 거네. 그럼 얘가 얼마다? 이십사다. 됐죠? 그러면은 여기가 얼마다? 이십사 뺀 거다. 그러면 십이다. 그럼 여기 마이너스 십이, 팔, 답은 육. 이러고 넘어가야 된다고. 틀렸네? <laughs> 틀렸어. 뭐 계산 착오가 있었나 봐. 어쨌든 내 의미는 아시겠죠? 아, 여기 육이군요. 삼십육이네요. 삼십육. 막 이렇게 X로 봤어. 나는 이렇게 푼다고. 못하겠지. 승주 못하겠지. 그럼 선생님이 너한테 지금 자랑질하는 걸까? 아니겠지. 그치? 내가 의도하는 건 뭐야? 이 개념이 여러분께 되면 이런 문제를 봤을 때 그냥 어, 축축축 풀린다는 거야. 그러지 않으면 뭔 짓을 하고 있겠어? 이걸? 여러분이 다 구하고 그림 그리고 난리를 치고 있겠지. 그치? 그렇게 풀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 문제의 본질이 이거라고. 고향이 여기야. 이 고향만 잘 이해하고 있으면 인버스는 다 뭐로 바꿔버린다? F로 바꿔버린다. 이게 핵심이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꼭 그 그림이 딱 이렇게 영 콤마 영 지나는 애들만 하면 안 돼. 영, 아까 같이 무조건 영을 지나는 애들만 하게 되면 여러분 선생님이 기억날 텐데 개념편 책에 그냥 찍고 허버리라 했잖아. 그것만 할 줄 알면 안 된다고. 시험에 어떻게 나올 줄 알고. 봐봐, 이렇게만 나와도 못, 못 풀어먹겠지. 적용 안 되잖아, 그거 바로. 봐봐, 다시 말하는 거 뭐냐면 이 문제의 풀이만 외워서 안 된다는 소리야. 나처럼 안 풀어. 아마 해설 보면은 딱 그림이 아다리가 이쁘게 딱 맞아가지고 그냥 이 문제는 그냥 그렇게 풀, 풀게 할 거야, 해설에서는. 근데 그렇게 풀어버리면 얘 또한 그렇게 풀 수는 있지만 이것부터가 일단 잘 안 보이는데 여기 한, 한 단계 더 떠서 살짝 띄워놓으면 못 풀어버린다는 거지. 알겠니? 그래서 나의 지금 요구는 무엇이냐? 아마 풍암에서 나온다고 하면 낼 수 있는 게 뭐 끽해봤자 이 정도겠죠. 여기 있는 거 그대로 내니까. 아니면은 이게 이게 딱 역함수 문제잖아. 지금 역함수 문제로 낸 거잖아. 그러니까 뭐 이 정도? <clears throat> 음. 얘는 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사실 그냥 우리가 육분의 이걸로 풀어버리면 되죠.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음, 설명은 여기까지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이 문제를 옆에 두고 얘를 지금 얼른 복습을 하세요. 얘를 지금 여기 내가 이렇게 보여줄 테니까. 여긴 안 보여줘도 되겠죠? 이것만 있으면 같은 거니까. 그쵸? 그래서 복습을 하시고 이 공식이 편해지게 만드시고 그 다음에 오백오십팔을 풀어보시고 뒤에 오백팔십 번까지 딱 풀면 어느 정도 공부가 된 거고, 내가 승주라면 어, 학교에서 준 문제들이나 아니면 다른 참고서에서 역함수에 관련된 문제를 다 풀어보겠다 이거야. 단 역함수 이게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다 낮다? 높지는 않아. 어, 나온다 하더라도 y는 x를 갖고 푸는 문제가 나올 확률이 높아. 어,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뭐야? 공부에서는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야. 그럼 이제 전략적으로 난 버리겠습니다 하면 버리는 거지. 하지만 버리지 말라 하는 이유는 미적분 한다며 승주는. 그치? 그럼 해야 돼. 어차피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부터 하라 이거야. 항상 해야 될 걸 놓치지 말자. 그 다음에 우리 민수는 학교 시험에 부교재잖아. 출제 확률이 있겠죠. 적어도 이 정도는 해야겠지. 개념에서부터 했으니까. 끝.